目を覚まして。
바지만 입었네. 빤스인가? 바지인 것 같은데 바지를 입었어요. 우리 친구 일어나세요. 번쩍 빛났다. 그러면 이제 그거를 눌러보면 됩니다. <laughs> 뭔가 최첨단 게임기 같은 걸 받았어요. 중앙 패널에 빛나는 신비한 도구.
シーカーストーンをかざすのです。
그렇죠. 이게 내비게이터이자 키인 거예요. 열쇠. 처음으로 밖으로 빠져나가는 키. 아, 눈부셔. 세상에 제가 갇혀있던 이 밖에 밀림이 펼쳐져 있었어요. 저기 멀리 활화산도 있고. 하와이입니까? 느낌은 하와이인데. 오랫동안 잠이 들어있다가 나왔기 때문에 약간 움직임이 둔할 수 있고. 헤이! 헤이! 으아! 모험 수첩을 열래. 어디선가 아름다운 여성의 목소리가 들려오고 맵에 표시난 장소로 향하라고. 획득. 구운 사과. 예끼 내 구운 사과를 훔치다니! 이 버르장머리 없는 자식. <laughs> 이곳은 시작이 되지. 발상지네. 아, 신전이군요. 신전이에요. 100년 전 왕국이 멸망해서 뭐 느낌표가 보이는데, 아, 그냥 봐도 나쁜 놈이야. <laughs> 야, 아, 으악! 저리가 무서워. 저리가 무서워. 야, 으, 아, 죄송합니다. 아유, 옆구리를 쳤네. 안녕하세요. 그 좋은 말씀 들어가서, 아, 나 진짜, 잠깐만요. 아, 나 죄송합니다. 여보세요. 안녕? 넌 뭐니? 아, 나 이게 생각보다 강한데, 야. 츄츄 젤리를 때려박았어. 츄츄 미안해, 엄마가 잘못했어. 그치, 내가 처음 봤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. 세상에 반짝거리고 있어요. 웬일이야? 살려주세요. <laughs> 너무 뭐가 귀 올라오는데? 그리고 보니까 저 무선으로 데이터가 떨어지죠? 네, 블루투스입니다.
思い出して。
어머이다시대.
あなたは100 年の間、怪物が本当 の力を取り 戻した時。
뭐를? 당신은 100년 동안 잠들어 있었습니다. 이 괴물이 진정한 힘을 찾을 때 세계는 끝을 맞이하게 됩니다. 입인가? 눈 두 개, 맥이시요. 꽤 높아 보였는데. 아우, 어지러워. 멀미가 날 것 같아요. 속이 안 좋은데? 아니, 아까 그 할아버지네? 노인장. <laughs> 지금부터 100년 전 하이랄 왕국을 멸망시킨 원흉일세. 아, 100년 전에 나온 괴물인데 혹시 자네 저 성에 가고 싶은가? 아니, 매기가 있는데 왜 가요? 무서워요. 갈 생각이구나. <laughs> 아니라니까. 아니야, 아니야. 하지만 여긴 육지의 고도. 이 절벽의 대지에서 나가기란 불가능하네. 지면에 내리꽂혀 잠시도 버티지 못할 걸세. 그럼 전 이 안에서 그 돼지들만 잡으면서 살겠습니다. 베로세이를 주겠네. 아니, 안 줘도 돼. <laughs> 그냥 줄 순 없지. 어느 곳에 잠들어 있는 보물과 교환하기로 하는 건 어떠한가? 무서운 게 있을 것 같아서 칼 한번 휘둘러보고 하겠어요.
연습! 엄마가 이거 깨물면 안 된다 그랬지? 어? 저는 깨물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. 이게 안 나와? 마오누의 사당. 이 아래 내려가면 뭐가 있는 걸까? 사당을 찾은 자여. 나는 마오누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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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, 타임, 타임. 죽어? 안녕하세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잠을 깨웠나요? 준호라. 빰빰. 극복의 증표라고 하는데 일단 할배! 할배! 나한테 그걸 줘! 극복의 증표를 손에 넣은 모양이구만. 이 대지에도 앞으로 3개 정도 더 남았을 터. 모든 사당에 극복 증표를 넣으면 페로세일을 주겠네. 말이 다르잖아요, 할배. 내 마음이 조금 바뀌었거든. 왜? 계단 내려가기 어려우니까 일부 어프해가지고 내려갈게요. 헤헤. 저기 한 마리도 있어. 혼자야. 아니야, 둘인가? 잡고 갈게요. 뭐야, 독극물 상자도 있어. 아까 배운 거다 던지기 빡! 아, 진짜. 야! 아, 나 죽은 거야? <laughs> 뭔데? 심상치 않게 생겼는데? 아까 그놈이랑 비슷하게 생겼어. 피해! 또 하늘이 어두워. 아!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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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살려줘! 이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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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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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저. 새로운 사당이었어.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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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포! 카! 모은 손 사이에서 감사합니다. 빵! 주머니 열기 2개. 여기지? 팍! 2번! 그렇지! 저는 직진으로 걷는데 약간 어려움이 있어요. 아, 무서워! 아! 내 이름은 링크. 100년 만에 깨어난 사나이. 뛰라고 밀지 말라고! 내 이름은 링크. 오금이 저려서 앞으로 걷지 못하는 사나이지. 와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또, 번쩍! 그치, 올라와서, 올라와서. 잠깐, 기다려. 꿈찔. 잠깐만, 무서워. 아, 내 이름은 링크. 근손실로 앞으로 걸을 수 없는 사나이지. 옆으로. 아니야, 옆으로, 옆으로, 옆으로 가지 마. 아! 아래를 내려다보면 안 돼? 아야, 손에 땀이 나. 직진!
잠깐 손 땀 좀 닦아. 손 땀. 손 땀. 손 땀. 아, 살려주세요. 제발. 제발. 제발 옆으로 좀만. 아, 누구라. 아, 안 돼. 잠깐만, 손 땀. 손. 손 땀. 잠깐, 조금만. 조금만 더. 조금만, 조금만. 아, 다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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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. 아! 이 앞에 사당! 만세! 좋았어! 와! 안녕하세요. 실례합니다. 직진 무서워. 여기까지 와서 떨어져 죽으면 얼마나 억울할까? <laughs> 내 이름은 링크. 번지점프가 취미지. <laughs> 아, 실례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한 것 같은데? 초를 좀 넣고 사과도 하나 넣고. 오케이. 요리. 요리는 플레이팅입니다, 여러분. 뭐야, 미묘한 냄새가 난다. 이렇게 해서 요리! 빰빰빰빰빰빰빰빰. 나 지금 뭐야? 나무를 벨 것이고, 빵! 빵. 그리고 이 길을 건널 것입니다. 한 방에. 건널 것입니다. 한 방에. 포기야! 포기야! 여길로 워프해서 이 길로 나와서 이렇게 간다. <laughs> 틈이 음케. 여기까지 튜토리얼. 이거! 죄송합니다. 이게 실린 건 알겠는데. 아, 저 할배가 오네? 할배! 저 할배, 원래 이런 데서 말이 많으면은 사단 교차하는 곳이 어딘데. 아! 달려! 링크 달려! 아, 저건가 보다. 저 교회. 눈치가 없어, 너는! 왜? 가야 된다고! 가야 된다고! 우리 링크는 직진을 못해요. 할배, 우리 링크는 직진을 못하는데. 할배, 나 빨리 애기 밥 주러 가.
我が名はロームボス・フォレームス・ハイラ。
응, 하이랄. 이 동네, 아, 갑자기, 아, 멋있어졌네? 알았어, 알았어.
国は100年前、大厄災によって 滅んだゼルダの 声だ。
아, 아니요, 알았어, 알았어. 멸망했지. 멸망했어, 멸망했어. 아, 그 링크를 깨운 것이 젤다의 목소리군요.
だが、そして娘を救ってや ってくれ。
저는 링크고요. 직진을 못하는 사나이거든요.
リコという。
카카리코에 가래. 저 멀리 어딘데?
そこに住む。
Thank you, thank you. 와, 와. 죽는 줄 알았네. 튜토리얼 엔딩을 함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링크는 이제 애들 밥 주러 갈게요. <laughs> 그럼 안녕.